안녕하세요. 여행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 이번 여행지는 무주인데요. 무주에서 가볼 만한 여행지로 인기를 얻고 있는 태권도의 성지 무주 태권도원과 1년에 한 번 전국에서 무주를 찾는 반딧불 축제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점심에 도착한 무주. 무주 시내에는 축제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축제답게 각종 먹거리가 거리에 있어서 국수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국수 한 그릇이 이 금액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저렴했는데요. 심지어 고기를 다 먹으면 다시 리필해 주셔서 두 번 놀랐습니다. 정말 푸짐한 무주군 부남면에 인심국수를 한 그릇 먹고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태권도원으로 이동했습니다. 태권도원에 주차하고 경사로를 따라서 매표소로 갔는데요. 반딧불 축제를 하는 기간에는 태권도원 입장료를 50% 할인했습니다. 태권도원에는 무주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는데요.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 모노레일 티켓도 함께 구매했습니다. 먼저 태권도 공연을 보기 위해서 T1 공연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공연장에 들어가자마자 큰 스크린이 보였고 일반적인 공연장과 다르게 객석의 경사가 상당히 가파랐습니다. 휠체어석은 별도로 존재하지 않았고 편한 곳에 자리잡고 공연 관람을 했습니다. 공연은 20분이며 화려한 송판 격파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태권도 공연을 보고 전망대로 향했습니다. 모노레일 탑승장까지 상당히 멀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했는데요. 휠체어 탑승 가능한 버스가 운행되어서 안심하고 버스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본 버스는 검은색, 빨간색, 파랑색, 노란색이었으며 노란색 버스만 휠체어 탑승이 가능했습니다. 버스에서 안내방송을 들으며 모노레일 타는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타는 곳에는 반딧불 축제 기간이라서 모노레일을 타려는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 모노레일은 출입구가 넓고 타는 곳과 모노레일의 간격이 넓지 않아서 편하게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전망대에 도착해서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망대 옥상으로 올라갔는데요. 드디어 태권도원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을 왔습니다. 여기가 태권도원 정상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꼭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눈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경관에 감동받았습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태권도원의 모습과 산의 모습은 마치 파노라마 사진을 보는 듯 했습니다. 전망대의 감동을 뒤로하고 태권도 박물관에 갔습니다.
명예 4단이래.
1층에는 태권도 명예 4단, 태권브이가 자리 잡고 있네요. 태권도 박물관은 태권도에 관련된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곳인데요. 일반적인 박물관 구조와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우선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가면 전시가 시작되는데요. 안내를 따라서 내려가면 고조선부터 현대까지 태권도의 전통과 역사, 연표 소개를 볼 수 있고 시대별 관련 유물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권도가 무예에서 생활 스포츠로 변화되어 온 과정, 경기 규칙과 기술의 변화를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태권도의 해외 진출 과정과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진 과정, 전 세계의 태권도 인구가 늘어나는 과정 등을 보다 보면 1층으로 되돌아오는 독특한 관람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큰 자부심을 갖고 박물관을 나와서 반딧불 축제가 열리는 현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축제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점심에 먹은 국수가 생각나서 다시 같은 장소로 갔는데요. 아쉽게도 낮에 진행했던 국수 행사는 전부 문을 닫았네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본 행사가 진행되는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행사장에는 먹거리 장터와 한풍루 별빛 정원과 빛 조형물, 무주의 농특산물 판매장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반딧불이를 보러 갔습니다. 평소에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곤충이라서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반딧불이를 방송으로만 보다가 어두운 곳에서 직접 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반딧불이의 알, 유충, 번데기, 그리고 살아있는 성충까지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농특산물 판매장에서 다양한 판매 상품을 보고 사과와 옥수수를 구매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포크송 가수의 공연도 보고 차를 주차해 놓은 남대천 방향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동하는 중간에 수백 대의 드론이 군무를 펼치는 멋진 드론쇼도 보고 낙하놀이도 보면서 즐거웠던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여행 어떤가요? 저는 태권도원 전망대에서 잊지 못할 풍경을 보고 반딧불 축제 덕분에 남매쌍둥이에게 풍성한 여행을 선물한 것 같아서 많이 뿌듯했습니다. 축제 기간에 반딧불 축제 주제가를 들었는데요. 노래가 좋아서 여러분에게 그 노래를 들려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반딧불이 춤을 추는 오 아름다운 숲, 산모루 넝쿨 탐스럽게 익어가는 곳, 마음으로 전해지는 해맑은 웃음, 푸른 생명들이 오손도손 함께 살아가는 곳, 이곳은 무주, 내가 살고 싶은 이곳은 무주. 즐겁고 행복한 만남이 시작되는 곳, 모두가 어우러져 웃음 넘치는 건강한 자연의 땅, 아름다운 무주.